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전 소속팀 토트넘 핫스퍼가 시즌 초반 토마스 프랭크 감독 체제에서 상당한 선전을 보여주면서 리그 3위 자리까지 올라갔었지만 최근 들어 정말 심각한 하락세를 보이면서 최근 공식전 8경기에서 1승에 그치는 정말 최악의 부진에 빠졌었는데, 토트넘 핫스퍼는 마침내 오늘 새벽에 있었던 경기에서 그동안의 지독한 부진을 떨쳐내는 데 성공했고, 그 과정에서 손흥민 선수의 7번을 물려받은 사비 시몬스 선수가 데뷔골과 함께 정말 최고의 활약을 펼치면서 많은 토트넘 핫스퍼 팬들이 드디어 터진 사비 시몬스 선수의 데뷔골과 토트넘 핫스퍼의 승리에 대해 기뻐하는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토마스 프랭크 감독의 토트넘 핫스퍼는 시즌 극초반에는 상당히 좋은 경기력을 보이면서 팬들로부터 찬사를 받았었는데, 토트넘 핫스퍼는 토마스 프랭크 감독이 계속해서 단조로운 패턴의 경기만을 하면서 결국에는 한계에 부딪혔고, 에버튼이나 코펜하겐 같은 약체팀을 이긴 경기들을 제외하면 전혀 이기는 경기를 하지 못하면서 리그 3위까지 올라갔던 토트넘의 리그 순위는 현재 11위 자리까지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튼 그러한 들쑥날쑥한 부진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 토트넘 핫스퍼는 오늘 새벽 2025-26 시즌 프리미어리그 15라운드 경기를 통해 브렌트포드를 홈에서 상대하게 됐었는데, 브렌트포드의 경우 토마스 프랭크 감독의 전 소속팀으로서 익숙한 팀이기도 하고, 브렌트포드는 이번 시즌 6승 1무 7패의 좋지 못한 성적으로 리그 13위 자리까지 떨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토트넘 핫스퍼 스타디움에서 펼쳐지는 이번 경기는 최근 부진에 빠진 토트넘이 반등의 계기로 삼아야 하는 경기라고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경기에서 토트넘 핫스퍼의 토마스 프랭크 감독은 굴리에모 비카리오 골키퍼, 사비 시몬스, 히샬리송, 아치 그레이, 크리스찬 로메로, 모하메드 쿠두스, 페드로 포로, 제드 스펜스, 로드리고 벤탄쿠르, 미키 반더벤, 랑달 콜로무아니 선수까지 그동안 벤치로 밀렸던 사비 시몬스 선수를 오랜만에 선발로 투입시키는 등 나름대로 많은 변화를 주면서 이번 브렌트포드와의 경기에 나섰는데요. 이번 경기에서 토트넘 핫스퍼는 브렌트포드를 상대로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압도적인 지배력을 발휘해내는 경기력을 보여줬고, 실제로 볼을 소유를 하면서 상대 공격 진영에서 공격 전개를 하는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는데, 토트넘 핫스퍼는 이번 경기에서 브렌트포드를 상대로 슈팅 16개, 유효 슈팅 9개 등 평소 토트넘답지 않은 화끈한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사실 토트넘 핫스퍼는 토마스 프랭크 감독 체제에서 워낙 다이렉트한 플레이를 즐겨하다 보니 어떤 팀을 만나더라도 주도적이고 지배적인 경기를 하지는 못했고, 그러한 전술적인 컨셉에 한계에 부딪히면서 단조로운 양상의 경기 패턴이 나왔었는데, 때문에 토마스 프랭크 감독에 대해 롱볼만을 추구할 것이 아니라 중원에서부터 좀 더 볼을 가지고 만들어서 플레이를 해봐야 하는 것이 아니냐는 영국 현지 팬들과 전문가들의 의견들도 실제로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팬들이 요구하는 플레이가 이번 브렌트포드와의 경기에서 나왔다고 할 수가 있는데, 확실히 토트넘 핫스퍼가 볼을 다루는 시간이 늘어나고 경기 지배력이 커지다 보니 미드필더와 이선 라인이 살아나기 시작했고, 그 중에서도 가장 크게 효과를 봤던 선수는 창의적인 미드필더 사비 시몬스 선수였습니다. 사실 사비 시몬스 선수는 그동안 토트넘 핫스퍼의 단조로운 전술 패턴 속에서 뭔가 번뜩임을 가져다 줘야 하는 선수였지만, 피지컬적인 한계와 리그 적응 문제로 정말 심각할 정도의 부진에 빠져 있었던 선수였고 등번호 7번과 1,000억 원의 이적료 기대치에 못 미치는 활약을 펼치면서 팬들의 질타를 받았었지만 확실히 이번 경기에서는 사비 시몬스 선수에게 공격적인 상황에서 볼 투입이 많이 됐었기 때문에 사비 시몬스 선수의 장점이 발휘가 될 수 있었고 사비 시몬스 선수는 좋은 경기력을 보이면서 팀에 기여하기 시작했는데요. 사비 시몬스 선수는 전반전 25분 환상적인 침투 움직임을 통해 브렌트포드의 수비 뒷공간을 완벽하게 허물어뜨리면서 찬스를 잡았는데 이것을 욕심내지 않고 박스 안으로 침투하던 히샬리송 선수에게 완벽한 땅볼 크로스로 연결하면서 토트넘 핫스퍼는 전반전 좋은 경기력과 함께 리드를 잡아내는 굉장히 순조로운 경기 상황을 만들게 되는데요. 그리고 사비 시몬스 선수는 자신의 피지컬적인 부분에 대한 약점과 질타를 의식했는지 이번 경기에서는 몸싸움까지도 적극적으로 펼치면서 굉장히 거칠게 브렌트포드 수비수들을 압박하는 등 정말로 달라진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전반전 43분 사비 시몬스 선수는 다시 한번 적극적인 압박을 통해 브렌트포드의 볼 소유권을 끊어낸 뒤 골문 앞까지 질주를 했는데 놀랍게도 사비 시몬스 선수는 중앙선에서 페널티 박스 안까지 단독 드리블 돌파를 해낸 뒤 슈팅까지 시도를 했고 이것이 워낙 골문 구석으로 예리하게 들어가는 슈팅이었기 때문에 퀴빈 켈러 골키퍼가 막아내지 못하면서 사비 시몬스 선수는 마침내 토트넘 핫스퍼에서 정말 지독한 부진을 떨쳐내고 데뷔골을 터뜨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토트넘 핫스퍼는 사비 시몬스 선수의 한 골 1어시스트 미친 활약과 함께 이번 경기 전반전을 2대0의 스코어로 마치게 되는데요. 야, 정말 이번 골 장면은 사비 시몬스 선수의 기술적인 부분도 좋았지만 거침없이 돌파하는 장면을 보면 자신감도 올라왔다는 것이 보이는데 정말 토트넘이 사비 시몬스 선수에게 원했던 장면이 이런 것이었고 시몬스 선수는 20경기 만에 드디어 자신의 장점을 보여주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토트넘 핫스퍼는 후반전에도 브렌트포드를 상대로 주도권을 내주지 않으면서 안정적으로 경기를 마쳤고 이번 경기를 2대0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최근 5경기 무승의 늪에서 빠져나오는 좋은 결과를 얻어냈으며 이번 경기 승리를 통해 리그 8위 자리까지 올라서는 데 성공했습니다. 토트넘 핫스퍼 이번 경기 승리는 그간의 부진을 끊어냈다는 부분에 있어서도 의미가 컸지만 손흥민 선수의 7번 후계자인 사비 시몬스 선수가 마침내 자신의 잠재력을 터뜨렸다는 부분에서 의미가 컸는데 손흥민 선수는 이제 다음 주 슬라비아 프라하와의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경기에서 토트넘 홈구장에 돌아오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의 구장 방문을 앞두고 굉장히 뜻깊은 경기 결과였는데요. 많은 토트넘 핫스퍼 팬들은 당연히 이번 경기 결과에 대해 기뻐하면서 긍정적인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비 시몬스는 자신이 얼마나 훌륭한 자질을 가지고 있는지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아. 매주 이런 퍼포먼스를 보여주길 바란다.
드디어 프리미어리그 첫 골. 가자 사비 시몬스. 소니가 돌아와서 사비 시몬스에게 축복이 따랐고 이제 그는 우리 팀에서 최고의 경기를 펼치고 있어. 사비 시몬스에게도 우리가 손흥민에게 그랬던 것처럼 시간을 준다면 그는 분명 날아오를 거야. 오늘은 훨씬 나았어. 더 많은 골을 넣을 기회가 있었는데 그러지 못한 것은 아쉽지만 전반적으로는 정말 좋은 경기력이었어. 오늘은 좋은 승리와 좋은 경기력이었고 주중 경기는 결과는 괜찮았었지만 경기력이 안 좋았지. 오늘 토트넘의 경기력 정말 마음에 들었어. 더 강한 집중력과 에너지를 보여줬고 선수들 간의 연결을 만들어가려는 모습도 인상적이었어. 이전 경기들과는 확실히 다른 팀 같았고 이런 향상된 모습에 만족스럽다. 좋은 결과였어. 경기를 좀 더 확실하게 마무리하고 끝까지 강한 집중력을 유지했으면 좋았겠지만 그래도 홈에서 이겼고 주말 기분도 안 망쳐서 만족한다. Come on you Spurs. 저 선발 라인업으로 홈에서 승리를 기대하진 않았는데 기분 좋게 빗나갔네. 경기 내내 긍정적인 모습이 인상적이었고 그런 점이 참 반가웠어. 이 기세를 이어가길 바란다. 좋은 결과였고 승점 3점에 만족한다. 이런 모습을 더 자주 보고 싶어. 기적까지는 바라지 않지만 오늘 경기는 구단과 선수들 그리고 팬들에게 꼭 필요했던 승리였어. Come on you Spurs. 등등 많은 토트넘 핫스퍼 팬들이 이번 경기 승리에 대해 기뻐했고 일부 팬들은 손흥민 선수가 돌아오는 것이 축복이 되었다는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이제 토트넘 핫스퍼는 다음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가 홈 경기장에 돌아오게 되는데요. 과연 손흥민 선수를 맞이하는 토트넘이 또다시 좋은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바로 찾아뵙겠습니다.